안녕하세요, 안재현 약사입니다. 오늘은 영양보충제 중에서도 비타민을 복용하는 최적의 시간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영양제를 선택하는 것만큼이나 비싸게 주고 산 그 영양제를 최고의 효과가 나타날 수 있도록 올바르게 복용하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비타민 D 먹으면 좋다고 해서 삼만 원 주고 한 통을 샀어요. 샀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나를 먹었죠. 이런 분들은 벌써 삼만 원 중에 만 오천 원 날린 거예요. 왜냐하면 비타민 D 같은 경우에는 속이 비었을 때 복용하시면 약효가 오십 퍼센트 정도 감소하거든요. 어떤 비타민은 밥을 먹고 나서 식후에 먹는 게 좋고, 또 어떤 비타민은 빈속에 공복에 먹는 게 좋거든요. 안 그래도 세상살이 복잡해 죽겠는데 이놈의 영양제 먹기도 참 힘들어요. 그죠? 비타민을 복용하는 최적의 시간을 알아내는 방법은 원리만 아시면 간단해요. 물에 녹는 수용성 비타민과 물에 녹지 않고 기름에만 녹는 지용성 비타민만 구분할 줄 아시면 돼요. 비타민 중에서 비타민 B 그리고 비타민 C만 물에 녹는 수용성 비타민이고 나머지는 전부 지용성 비타민이에요. 비타민 C의 경우에는 사실 지용성을 띠는 그 형태도 있긴 있어요. 아스코르빌 팔미테이트라는 건데 어찌됐건 일반적으로 봤을 때 비타민 B와 C만 물에 녹는 수용성 비타민이에요. 다른 비타민들은 다 물에 안 녹는데 비타민 B, C만 물에 녹아요. 빙씨죠. 빙씨. 비타민 B 그리고 비타민 C처럼 물에 녹는 이런 수용성 비타민들은 속이 비었을 때, 공복에 먹었을 때 흡수가 제일 잘 돼요. 음식을 먹고 나서 보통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지나면 완전한 공복 상태가 되는데, 여러분은 하루 중에서 공복 상태일 때가 언제죠? 없다고요? 아마 지금 속으로 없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분명히. 다 압니다, 누군지. 네, 물론 공복 상태를 용납하지 않는 분들이 있긴 있어요. 하지만 일반적으로 봤을 때 주무시고 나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가 우리 몸은 완전한 공복 상태입니다. 비타민 B와 C 같은 수용성 비타민은 아침에 일어나시자마자 무조건 빈속에 공복에 복용해 주시고, 만약 영양제 복용하는 걸 깜빡했다 하는 경우에는 아침을 안 먹었을 경우에는 아침 식사하시기 적어도 삼십 분 전에 그냥 드시면 되고요. 아침 식사를 하시고 나서 약을 안 먹은 게 생각이 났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두 시간 정도 더 지나서 예, 속이 조금 비었을 때 그때 복용하시면 됩니다. 이제 조금만 더 자세하게 살펴볼게요. 비타민 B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수용성 비타민입니다. 그러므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공복에 복용을 해야겠죠. 그런데 비타민 B를 아침에 복용하면 좋은 이유가 또 하나 있어요. 비타민 B는 우리 몸에서 에너지는 증가시켜주고 스트레스는 감소시켜서 우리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는 비타민이거든요.
비타민 B가 우리 몸에서 하는 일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우리가 먹는 그 음식물로부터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비타민 B를 아침에 먹으면 우리가 활동하는 하루 종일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생산할 수 있으니까 우리 몸에서 활력이 좀 더 오랫동안 유지될 수가 있겠죠. 비타민 B를 저녁에 먹으면 가끔씩 수면을 방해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아침에 복용하시는 게 좋아요. 조금 응용을 해볼게요. 이제 만약에 여러분이 직업이 특이하게 도둑이에요. 도둑. 도둑질하는 도둑. 그래서 여러분은 낮에 하루 종일 자고 밤에 일어나서 일을 하실 거예요. 아마 밤 일을 하는 거죠. <laughs> 이런 경우에 여러분은 비타민 B를 언제 복용을 해야 할까요? 네, 맞습니다. 저녁에 먹는 거예요. 저녁에 일어나자마자 먹는 거예요. 그렇게 응용하는 겁니다. 비타민 C도 수용성 비타민이기 때문에 아침 공복에 드시는 게 좋고요. 다만 비타민 C의 경우에는 하루에 먹는 용량을 한 세 번 정도로 나누어서 나누어서 복용하시는 게 흡수율도 훨씬 더 좋고, 그리고 우리 혈액 속에 비타민 C 농도가 일정하게 유지가 될 수가 있어요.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비타민 C의 경우에는. 그리고 참고로 비타민 C는 칼슘의 흡수는 도와주지만 비타민 비 십이 번 코발라민의 흡수는 방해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시간 간격을 조금 두고 복용을 해주세요. 비타민 B와 C를 제외한 비타민 A, D, E, K 같은 이런 지용성 비타민들은 지방을 이용해서 녹아요. 그렇게 녹아야만 온몸의 혈액을 타고 필요한 곳에 가서 어떤 기능을 할 수가 있어요. 지용성 비타민을 복용하는 최적의 시간은 저녁 식사 도중이에요. 지용성 비타민은 상대적으로 지방이 많은 음식과 함께 같이 먹는 게 흡수가 훨씬 잘 돼요. 일반적으로 하루 중에서 기름진 음식을 가장 많이 먹는 시간은 저녁이죠. 하긴 뭐 가끔씩 아침에 삼겹살 구워 먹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현실적으로 밥 먹다가 약 먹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좀 이상하게 쳐다보기도 하고요, 주위에서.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저녁 식사를 마치자마자 바로 복용하는 거예요. 저녁 식사 직후에 지용성 비타민을 복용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대표적인 지용성 비타민이 비타민 D의 경우에는 지방질이 상대적으로 많은 저녁 식사 직후에 복용을 하시게 되면 흡수율이 오십 퍼센트 정도까지도 올라갈 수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종합 비타민은 지용성 비타민, 수용성 비타민, 거기다가 뭐 칼슘, 마그네슘, 뭐 아연, 망간 이런 미네랄 성분까지 다 섞여 있잖아요. 그럼 이런 경우에는 뭐 언제 먹어야 되지? 라고 질문하실 수가 있는데, 이런 종합 비타민의 경우에는 점심 식사하시기 전에 복용하시는 게 제일 무난해요.
네, 오늘은 영양 보충제 중에서 비타민을 복용하는 최적의 시간을 알아보았는데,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오늘 비타민 편에 이어서 칼슘, 마그네슘 같은 그런 미네랄 있죠. 미네랄이 포함된 그 영양 보충제는 과연 언제 먹는 게 제일 좋은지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어, 구독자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음, 저는 다음번에 미네랄을 복용하는 최적의 복용시간 영상에서 또 찾아뵙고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재현 약사였습니다.